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어, 달, 달걀, 달걀 실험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달걀 있어요. 달걀,
달걀,
빨대, 채소, 곤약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곤약 몇 개 넣어요?
색소, 곤약. 먼저 물을 끓여주는데 오늘 또 곤약을 두 개를 넣어볼게요.
빨리 넣었죠, 파나마.
와우. 핑크 수저로 저어주겠습니다.
저어줄 거예요.
물에 끓일게요.
네?
물을 끓여. 그 다음에 달걀을 꺼내 보겠습니다.
친구들 이거 진짜 병아리가 있는 것 같죠?
어?
병아리 달걀.
이걸 어떻게 하냐면 친구들 여기 안에 있는 내용물을 꺼내야 돼요. 조심조심 한쪽을 뚫어줄게요.
뜯어, 뜯어. 친구들 지금 뚫고 있어요.
또
잘게요.
빨대를 여기다 꽂아서 불어줄게요.
왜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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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자 나온다. 노란자.
이제 여기다가 젤리를 넣을 거예요. 오, 계란이 토하고 있어.
왜?
뭐야? 아, 두 번째 계란도 완성이 되었고요.
세 번째. 아직 움직이는 것 같은데?
안 돼요. 다리 움직이면 안 돼요.
계란이 지금 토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?
토.
아빠 이거 제가 부화했어요. 왜? 왜? 왜?
으악!
으아! <laughs>
자, 네 번째죠?
일곱 번째. 왜? 왜? 아빠 잠깐만요.
어. 어.
이거 진짜 병아리 있는 것 같은데?
정말?
병아리 있어요?
아, 병아리 없어요. 네 번째죠?
여덟 번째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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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겨.
자, 이렇게 해서 계란은 내일 계란말이를 해 먹을 거고요.
계란말.
네.
빨, 주, 유, 초, 파, 보, 핑크, 보라색, 브라운색. 오! 아빠 봐봐요. 짜잔! 레인보우 다 완성!
친구들 이렇게 계란 모양의 틀을 이렇게 막 가지고 왔어요. 먼저 아무 색깔 없는 요 투명한 거를 먼저 하나 만들게요. 어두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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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. 여기다 이제 첫 번째 무슨 색깔을 할까요?
빨간색!
먼저 빨간색. 엄청 진해.
피 같아요, 피.
다음은 주황색.
주황색! 우우우.
예뻐요. 어, 색소는 위험하니까.
주황색! 엄마 봐봐, 이거 이제 쉬하고 있어요. 쉬, 쉬, 쉬. 어. 안 돼!
와! <laughs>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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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 해야지. 나도 뭐 먹고 싶은데.
뜨겁습니다. 조심.
우와.
우와.
엄마는
이렇게 해서 열 가지 색을 만들었습니다.
이제 냉장고에 넣을까요?
냉장고에 넣어서 얼마나 기다려야 되죠? 하루만 딱 기다렸다가 우리 내일 꺼내보고 내일 신나게 놀아볼 거예요.
먹진 않고요.
먹으면 안 돼. 먹어도 되는 거지만 <laughs> 먹진 않기로 해요.
왕크트리로 왔죠.
그러면 친구들,
안녕. 자, 이제 이게 다 굳었어요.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? 짜잔. 조금 넣을 거예요.
음. 우와, 친구들 이거 봐요.
우와.
정말 예뻐요.
친구들, 짜잔, 다 깼어요. 아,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!
이렇게, 이렇게.
파란색, 블루,
남색, 네이비.
보라색, 퍼플,
어, 뭐야. 분홍색, 핑크,
갈색, 브라운.
똥색. 자, 친구들 이제 놀아볼게요. 렛츠 플레이.
친구들 봐봐요. 우와!
우와.
<laughs> 엄청 예쁘다.
우와.
우와.
노란색 잘 예쁘다.
우와. 예쁘다, 정말.
와.
와우. 나와, 이제 나도 할 거야.
<laughs> 나도 이제 할 거야. 나와.
아!
너만 주인공 아니잖아.
얘들아, 근데 난 안 해본 것 같아.
응? 어, 그러게 미안해.
우와.
우와, 너 진짜 대박 예쁘다.